This is a good way to spend your Saturday, right? <laughs> <laughs> Gentlemen! Oh, oh, hey. oh, wearing, oh. gifts. So, what do I do with this, guys? What do you reckon? Uh, put it inside. Maybe inside. we need to... Um, I think maybe we should go just confirm with the uh, harmonies that um, you bought everything that they required of us. If we bought everything? 우리 식재. 이겐 사. 빠진 거 없으세요? 저 재료 중에 지금 다 샀어요. 아, 저는 어워즈만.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길어 지금. 기름 뭐 있어요? 사실 중간에서 절틴이 계속 통역을 해 줬는데. <laughs> 아, <그래서. 웃음> 할머니, 재료 더 필요한 거 있으세요? <laughs> 할수 있어요. 방앗간도 잘 갔다 왔잖아요. <laughs> 할머니, 네, 어, 또 필요한 거 있었어요? 네? <웃음> <웃음> 없어요, 없어, 뭐 없어, 없어. 그에다 있대요. 녹도 물에다 담갔죠? 응. 어. 그거를 이렇게 아서 갖고 이렇게 손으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깍지. 어. 어, 그 깍지를 이제 내비어야 아, 돼요. 그리고 또소내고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해가지고 또깍그 물을 따르면 깍지. 그 찌꺼기가 나가요. 와. 그러니까 는 그걸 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물 박아 따르고 물벗서 따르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더 있어야 되는데. 오케이. 아, okay. 그러니까는 용돈은 조금 더 있어야 되 저는 번역기로도 잘안 돼요. 비껴서는 씻어야지. 씻어서. 바구니에다 건져놔요. 감사합니다. 칼 거기 다 있어요. 칼. 도박 다 어, 거기 있어요. 거 찾아봐요. 가우드 거기 있어요. 가우드 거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되게 식은땀이쭉날것 같다. 아유, 한국 말을 고자래요잘하 <laughs> 아, 지금 어르신들은 펠릭스가 <laughs> 한국말 잘한다고 아니고. 칭찬하고 계세요. 얼마나 기특하시겠어요. 이 말을 다 알아듣네. t h about washing. 더, 더. d o I'm so many words, man. Uh, we gotta do something right with these onions. We gotta do something right with these onions. And I don't know. Uh, the onions? I don't think you wash them. But there's something. pop Pork? No, if, uh, if the almond didn't understand you, what you can do is you can just take the groceries and go show it to them. Okay. So, should I go and have a little chat with yeah, them? Yeah, yeah, go show them and say. To, yeah, you can figure it out. Okay, I'll, I'll be here. 아이. a g a 할머니 이거 샀어요. 떡가루? 이건 콩가루인데. 서분. 두부. 군데 숙된? 두데 숙된데. 군볶은 거야? 볶은 거야? 쌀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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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또 가요>. <웃음> <웃음> 아, 쌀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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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쌀가루, 어가루 <laughs> <laughs> 쌀가루, 쌀가루, 아, 쌀가루, 쌀가루, 성가 만드는 거이이이 그랬는데요 빠진 가있어가 쌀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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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거루 쌀가루, 쌀가루, 가 겉에 서 떡을, 떡을 만들고 이거 없어 떡만들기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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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잠시만. 떡, 가루, 떡 가루, 떡 가루. 잠시만요. 음. 밥거 친구 떡 가루. 그래, 그래 번역. 아, 네. 떡 가루, 떡 네. 가루. 송편 만들 떡 가루. 아, 아니 송편 만들 떡 가루. 송편, 아. 아. 송편 만들 떡 가루. <laughs> 송편 만들 떡 가루. 송편 만들 떡 가루. 송편 만들 떡 가루가 없어요. 어, 아... 어. 알아요, 알아요. 네, 네, 알아요. 이제 알았어요. 아, 알겠습니다. 이첫 끼도 이렇게나 많이 생각하네요 죄송합니다. 아이, 뭐 송편 뭐죠? 송편 만들 떡가루. 어, 송편 만들 그리고 떡가루. 그리고 무슨 유행어 될거 같아. 송편 만들 떡가루. w h 지 t She told me she can't make it. 떡가루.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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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콩가루콩가루 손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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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가루 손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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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너루 손가루, 요가루 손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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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o 루 a y 루 k a 루 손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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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가가 It. Oh. Drop it, Felix. It's heavy. Oh. Oh. heavy. I'm getting the o n i o n Noodles. 아유 세상. 아유. Onions in the video. Oh. It's the biggest one. 오늘 백 인분이면 많죠. 야 거의 급식 수준이라 급식. <laughs> 어묵이 저렇게 많이 들어가요. 어 당면. 와. Wow. 할머니. 아, 네. 네. 아, 뭐 하면 돼요? 음, 잡채 자만에게 쓸어야지. 잡채, 잡채. 응. 쓸어야, 아. 쓸어야 잡채. 응. 너무, 너무 잘이쁘게 만들어 놓으셨네. 내가 하나 해 볼, 해아 줄게요. 아 이렇게 해서, 와. 칼진부터가 다르네요. 저칼투라 하나 지뭐 굽어도 돼. 돼. 마스터, 셰프. 아. 마스터, 셰프. 아. 마스터 셰프. 마스터 셰프. 마스터 셰프. 한 사람은 여기다 불을 켜야 돼. 불을 붓고, 불 붙고. 불 붙고. 한 사람은 여기다 불을 피요 아. 제가 배, 제가 불게요 아무튼 누구든지 렇게 해요. 아, 필릭스, uh, she said you have to make the fire. The oh. The oh. The oh. Really? Yeah, yeah. Bull? Really? Yeah, yeah. pull. Pull You make You make the, you take the wood and make a fire. Jim, Justin, you're really good at making fires. The, the <laughs> said. Okay. okay. Make <laughs> fire, you. to oh. <laughs> Great. 제가도와드릴게요제가할게요제가할게요제가할게요 니가 알게요. 니가 알게요. 니가 알게요. 니가 됐어 됐어. 가 알게요. 니가 알게요. 니가 알요 니가 찍어요 니가 알요 니가 알어요요 Don't make many fires in the UK. Maybe last time I made a fire was a long time ago. They're gonna be so impressed how many of my fire-making <laughs> Now for the flamethrower. <laughs> <laughs> it's pretty good. One thing I can do is make fires. <laughs> it's alright, it's distance, it'll only burn me. <laughs> 터나 그래요, 터 그래, 하트. 하트해. 하트해? 그래. 뭐 딱히 뭐 할거 없으시면 도 오래 걸릴 거 같은데. 해. 이리 들어요. <laughs> <laughs> 아나 너무 좋아. 아 선수들 입장하시네요. 아뭐 이렇게 반짝다반짝구나아세니까 세고 들고 안 반딱돼. 이거 고지아 사와서 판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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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요, 왜. 이리 들어요 아유, 저거 아리켜줘야지. 그 화토가 앉았나? 어, 뭐라고 해서. 응. 아리켜줘야지, 저걸. 아... 신경 쓰이시는 거야. 왜 잘못됐지? 아, 아, 아.

아니야, 오래 안 걸. 거기서 근데 그 거야. 그냥 그걸 왜안 응. 붙었어? 응. 젖었잖아요. 젖어요, 응. 젖었지. 할머니 뭐 하면 더돼요 이거 볶아야에 담아내기 아야에 담아내기. 어 수수박 양아야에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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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쉽지 않 사이즈 Wait, this, this first. Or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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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요 m a 다 r m a o 요 m a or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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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r 제가, 제가 하면서 맞아, 그냥 r m a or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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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o m a o r m o m o 나어 불. 그래 이게 너무 뜨거워 지금. 어 여기 을을수 있어요? 저기 소태 저기 불나 봐졌고. 아유 저 지났다. 아, 아유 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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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요? <목소리도> 저 돼? 저 갖다 보여. 아 이제 안돼 불났어. 이제 거기다 못 볶아. 냄새나 냄새나서 못 먹어. 그치 타지. <목소리도> 적당히 달궈 줘야 되는데 불이 너무 세니까 화력이 너무 세네 세상 offer how many a n 큰일 났습니다. 할머니 이제 단면 거기 안에다가 으려 가는데 근데 u t the water c u this g u 소치 하나라 오케이, 예예 나이스. That's s nice. yeah? i z z l i n 나이스. 단면 뭐몇분 동안? 5분이오 분, 오 분. 더 있어야지 한0분 있어야. 분이야? Can you give me a small small uh one? Just use your hand, mate. Combine them together. Use this one. Mate, use this one. It's too hot. Combine them together. Yeah, yeah. Yeah? <laughs> Majayo? And they're laughing because this is disastrous. <laughs> 오케 좀더저뜨거서 어떡하러 올까 저거 그뭐 받쳐요. 뜨거 아니 이거 가지고 밑에다 받치라니깐 뜨거니깐 뜨거니깐 갖다 밑에다 바구니 밑에다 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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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Can 귀여우신 거야. Just bring out a little bit. You don't h a 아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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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We look like. j u s t s b r i, This is, I This is embarrassing. No, no, Bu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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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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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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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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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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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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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no, no, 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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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n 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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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이 유... 아, 이거 이게... 야. Say easy, just say easy. 아이고, 이거 또 흘러지네. 흘러지네 또 입이 <laughs> 구수한 단어죠, 구수해요. 원래 한국어는 저런 데서 배워야 돼요. 맞아요. 저는 <laughs> 생활용어들 퍼진 당면 앞에서는 요리 경력이 아무 소용 없다. 아, 뜨거운 아. I 졌네요 고생하셨네. It's a lot harder than it looks. Yeah, it's not easy. Uh, the noodles are very slippery. t h e are t s glass noodles. 아, 여기다가 넣는 것도 여기다는 거예요? 와, 저 양파. 소금소금좀 넣으지. 소금 Wait. 소금, 소금. So, <laughs> <laughs> 어우, 그래도 점점 모양을 갖춰가고 네, 있어요. 맞아요. 야, 다 백인분 잡채. 국에서다물리라고해 봐. 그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를 양념노. 양념. 다이 잡을 거 풀어야 양념이 여기 안에 어, 넣어요 하나요. 달라붙어 아유, 아유 어서 어떻게 만지 이게 뭐야 거기다 아, 조금 퍼 아, 조금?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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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너무 뭐 많이 보면안 되지? 봐또짜 뭐, 뭐, 뭐 먹어 뭐, 뭐, 뭐. 자, 이거 아, 뭐, 참기름 야죠 뭐, 뭐, 담보고, 신고 만고싱거 o u r n a m e n 더더어어 o t o 뭘, 더더 more, more. 더 o 뭘? o ton of more, more. Tono, ton of more. t o 먹어 있 o n ton, ton, ton. Tony, ton, 거, 있잖아, 꼬문 설탕. 꼬문 거 있어. 어, 아니, 그저 미끄러운 당면에 또 미끄러지라고. 아니, 젓가락질이 안 되겠어요. 너무 미끄러해서엄만 설탕이 옹시어 아, 이 예. 양... 자, 화로 해! 이 양... 자, 화로 해! <laughs> 화로 해! 지금 몇대시벨이에요몇대시벨 아, 아, 화가 나셨다, 진짜. 안 돼서 못는 넣었어, 또. 아유. 다 넣어 뿌리지, 아 넣었어 아 아니, 아직까지 아니, 아니, 아지 아니, 아니, 아어 아니, 이니 아니, 아려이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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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만 그만. 그만. 아니, 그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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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아니, 아느아 그래, 느아 그래. 이거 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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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또, 또! 그만! 두, 두. 내 두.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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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죄송 두, 두. 두, 두. 두, 두. 두, 두. 두, 두. 이 두. 두, 두. 두, 두. 두, 아주 잘 하고 있어요. 박수 쳐요. 아이고 잘 됐어요. <laughs> 어느 정도 모양이 잘 갖춰진 것 같은데. 할머니, 안녕하세요. 네 맛있게 먹을게요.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아, 진짜 맛있다. 진짜 자자, 음. 음. 어요맛안어맛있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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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 맛있어요. 맛있어어요 맛있어요. 맛있 맛있어요. 와, 진짜요 아우, 와우. <laughs> <고이. 우리> <laughs> 어, 진짜 아 <laughs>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네. It looks like it came from a restaurant, for sure. So did, man. e 몇 개나 있는지 아, 다알 정도로 친하다는. 그렇죠. 아. 그러면 그 식구, 이제 식구처럼. 음식 막 갖다 주고 했는데 음. 요새는 다 이제 아파트에 살고. 음. 아파트 더 가까이 사는 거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교류가 없으니까 음. 이제 음식 나누는 문화도 사실 좀 우리 한국에서도 많이 사라지고 있는 건 현실이에요. 아, 참 근데 보니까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정스럽고. 좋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나 여기서 함정은 이제 요리 하나. 첫 번째 우리 맞췄어요. <laughs> 이제 하나 있네. 아직 갈 길이 멉니다. 모두의 즐거움 MBC Everyone.